용두동 할매, 하남, 홍대 쭈꾸미 맛집 대결. 어느 곳이 최고의 쭈꾸미 맛집일까요? 5위입니다. 매콤한 낭만이 가득한 용두동 할매 쭈꾸미. 집에서 간편하게 맛있는 쭈꾸미를 즐겨보세요. 9,900원으로 행복한 맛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매콤한 낭만 쭈꾸미로 맛있는 행복을. 하남쭈꾸미 보통 매운맛으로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500g 한 팩에만 2,900원으로 만나는 특별한 맛. 3위입니다. 탱글한 쭈꾸미로 낭만 가득한 식사 어떠세요? 용두동 할매 쭈꾸미로 집에서 간편하게 맛있는 한 끼를 즐겨보세요. 2위입니다. 매콤한 낭만이 가득한 모모프렌즈 홍대 쭈꾸미. 화끈한 매운맛으로 입맛을 돋우고 스트레스까지 날려보세요. 간편하게 즐기는 맛있는 쭈꾸미로 행복한 식탁을 완성해보세요. 1위입니다. 매콤한 낭만 쭈꾸미로 잃어버린 입맛 되찾고 스트레스 날려봐. 용두동 할매 쭈꾸미 볶음 35% 할인된 가격으로 행복한 식탁을 완성해줄 거예요.